또 생각나시는 거 없어요 혹시?
저는 소변 얘기가 나와서 그러는데 여러분 인류 최초의 임신 테스트기 아십니까?
어, 뭐예요?
임신 테스트기.
그 서프라이즈에서 나왔잖아요.
네, 저도 아, 저도 사실 서프라이즈를 통해서 본 건데
네.
아.
이 고대 이집트에서 사용하던 테스트기래요.
네.
근데 이게 정확도가 꽤 높다고 합니다.
어.
먼저 흙이 든 화분 두 개에 한쪽에는 보리 씨앗을, 다른 한쪽에는 밀 씨앗을 심는다. 그리고 소변을 두 화분에 각각 붓는다. 얼마 뒤 화분을 확인해 하나라도 싹이 나 있으면 임신이고 두 화분 모두에 싹이 없으면 임신이 아니라는 것이다. 또한 보리 화분에 싹이 나면 아들, 밀 화분에 싹이 나면 딸이라는 것이었는데 카혼 파피루스에 나오는 고대 이집트인들의 임신 진단 방법은 정말 과학적인 진단 방법이었을까?
저 이 노래 갑자기 떠오릅니다.
노래요?
네. 이거 이 노래를 어떻게 해석해야 되죠, 그러면?
어?
뭐죠?
밀과 보리가 자란다. 밀과 보리가 자란다.
이란성 쌍둥이지.
이게 이제 출산 장려 운동 송이죠.
여러분 근데 정확도가 몇 퍼센트 정도일까요?
네. 뭐 끽해봤자
구십 퍼센트 넘어요?
네?
구십 퍼센트 넘어요?
구십 퍼센트는 에이.
제가 봤을 때는 삼십 정도는 됐을 것 같아요.
아니 근데 남녀 맞춘 건데 아무 뭐 그냥 랜덤으로 해도 오십이지. 삼십이면 이상한 거죠.
칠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. 꽤 높은 정확도를 나타냈었어요.
아니 근데 그게 과학적으로 좀 할 수 있는 건가요?
있어요. 그 우리가 약국이나 병원에서 우리 살 수가 있는 그 임신 테스트기 있지 않습니까?
네네네. 네네네네.
이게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 수치를 측정하는 거거든요.
예, 아.
근데 에스트로겐이 이런 그 씨앗의 발화를 촉진시킨다라는 건 팩트예요.
음흠.
그걸 봤을 때 충분히 그런 가능성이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죠.
근데 사실은 이 방법을 현실에서 이걸 실제로 쓰면 지금은 뭐 그렇게 믿음직한 방법은 아닐 것입니다.
음.
임신 테스트기 과학적으로 잘 개발된 것이 있으니까 그걸 쓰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그나저나 저희가.